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5년 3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제자 중 하나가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예수님께 요청하자 예수님은 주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주기도는 하나님과 제자의 관계로 시작해 땅에서 제자와 세상과 사람과의 관계를 포함합니다. 기도하는 제자들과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밤중에 찾아온 친구 비유를 통해 기도의 중요성을 강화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하는 자녀와 당신의 명예를 위해 반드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4절 기도를 가르쳐 주심, 제자들의 가르침 요청, 주기도, 5절부터 13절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밤중에 찾아온 친구 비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아버지 되신 하나님. 오늘 본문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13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기도를 주제로
누가복음 11장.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보겠습니다.
기도를 주제로 한 중요한 본문입니다. 마태복음이 좀 더 긴 형태를 보유하고 있지만 본문은 마태복음에 없는 비유가 더해지면서 주기도의 의미가 풍성해집니다. 당시 문화 코드 중 하나인 명예와 수치가 비유를 푸는 열쇠로 작동합니다. 기도하는 제자들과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각자가 수치를 당하지 않고 명예를 위해서 좋은 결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당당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고 아버지 하나님은 기꺼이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의미를 알라. 제자들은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는 그들이 예수님의 삶에서 기도가 가지는 중요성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요한의 제자들처럼 기도의 필요성을 인식했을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가능하게 하는 필수적 요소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은 우리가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하는지 가르쳐줍니다. 두 번째는 공동체적으로 기도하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공동체적이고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친밀함과 경외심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소서라는 기도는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소서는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사람을 용서하듯 용서를 구하는 것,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서 보호하시기를 기도하는 것은 기도가 개인적 차원을 넘어 공동체의 필요와 염려를 나누는 행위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개인적 욕망을 넘어 하나님 나라와 공동체적 책임을 중심에 둔 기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담대하고 신뢰하는 기도를 하라. 예수님은 기도의 태도를 비유를 통해 가르치십니다. 밤중에 친구를 깨워 떡을 요청하는 이야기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 비유는 단순히 끈질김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뢰를 가지고 기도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시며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아버지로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여기서 좋은 것은 성령을 포함하며 이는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을 요청하는 기도를 의미합니다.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과의 친밀함을 추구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 응답이 지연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선하게 응답하실 것을 믿으며 담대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